일 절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배전함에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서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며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으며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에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여기까지 봤습니다. 예, 오늘은 사울왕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울왕이 하나님 앞에서 실격 판정을 받은 것은 아말렉 사람들을 심판할 때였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을 모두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전리품을 챙긴 사울왕에게 하나님은 폐위를 선언하셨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사울왕을 제거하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두셨습니다.
그 다음으로 결정적인 것은 다윗을 도운 제사장 팔십오 명을 한꺼번에 죽였을 때입니다. 이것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하나님은 사울왕을 여전히 그대로 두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왕은 그동안 나라의 일을 다 팽개치고 죽어라고 다윗만 쫓아다녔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사울왕을 내버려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왕을 그냥 두셨지만 블레셋 사람은 이스라엘을 그냥 두지 않고 대대적으로 공격해 왔습니다. 결국 길보아 산에서 이스라엘은 대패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들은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악한 자를 처벌하시는 일을 결코 서두르지 않으시고 충분한 시간을 두신다는 것과 나중에 손을 대실 때에는 너무나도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함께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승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목에 있는 편도선은 우리 몸이 무리를 하거나 병균에 감염이 되면 체온이 올라가면서 붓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는 물도 삼키지 못할 정도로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그렇다면 이 편도선이 없는 것이 더 좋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편도선이 있어야 몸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아주 조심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는 편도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따라가면 이상하게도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괴롭히곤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순히 블레셋 사람들이 사라지기만을 바랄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영적인 상태가 좋지 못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사울 왕과 다윗이 잘 협력해야 블레셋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필사적으로 쫓고 쫓기고 있으니까 블레셋은 마음 놓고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서로 하나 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의 마음이 하나가 되면 소수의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큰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 되지 않고 서로 물고 뜯고 싸우면 결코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면 어떤 적이라도 다 이길 수 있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에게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떠났으므로 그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가 이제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은 겸손하게 다윗의 도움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자존심이 상하여 다윗을 너무나 미워하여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게 만들었습니다. 사울은 어떤 의미에서 억지를 부리면서 지금까지 왕위를 이어왔는데 이 억지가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통하지를 아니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의 전멸하다시피 할 정도로 큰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이 누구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적은 사람이 아닙니다. 차라리 사람이라면 떼를 쓰기라도 할 것입니다. 우리의 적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입니다. 사탄에게는 인정사정이 통하지를 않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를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경건의 능력이 참으로 필요했습니다. 즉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 기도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사울이 무릎 꿇고 기도할 시간이 있었습니까? 오히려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줄 제사장들까지 모조리 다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도저히 승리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은 패배했습니다. 본문은 사울 왕이 어떻게 해서 죽게 되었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 사울이 패전하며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지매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왕으로서는 너무나도 비참한 죽음을 사울 왕은 맞이했습니다. 일단 이스라엘 군은 전쟁에서 패배를 해서 모두 쫓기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군인들이 뒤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추격하면서 등에 대놓고 활을 쏘았습니다. 그 활이 사울에게 치명적이었습니다. 아마도 화살이 사울의 등을 관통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화살을 맞아서 제대로 싸울 수도 없고 도망칠 수도 없었는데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서는 안 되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고 하면 사울 왕이 치욕을 당한 후에 비참하게 죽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신의 무기를 들고 따라다니는 부관에게 자신을 죽이라고 말했지만 그는 감히 왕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결국 사울은 자신의 칼을 세워놓고 그 위에 엎드려져 자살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의 부관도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똑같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때 사울이 붙잡혔다고 하면 블레셋 사람들은 절대로 그를 불쌍히 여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삼손의 눈알을 뺐던 것처럼 사울의 눈알을 빼거나 더 치욕적인 방법으로 고통스럽게 한 다음에 죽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비록 비참하고 굴욕적인 죽음이 예상된다고 하더라도 사울이 자살한 것이 옳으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살은 사람이 자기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죽이는 것인데 이것은 무서운 살인죄가 됩니다.
인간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이 살라고 하시는 동안 살아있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너무 고통스럽고 또 앞으로도 치욕적인 미래가 자신을 기다린다고 해서 스스로 죽는 방법을 택하는 것은 절대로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자신의 목숨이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삶의 의미가 없거나 미래가 너무 절망스러울 때 때로 자살의 방법을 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기 위해 목을 매든지 물에 빠지든지 칼로 자신의 몸을 찌르든지 하는 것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어떤 사람은 죽을 힘이 있다고 하면 그 힘으로 한번 살아보려고 하지 왜 바보같이 죽음을 택하느냐고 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엔돌의 무당을 찾아갔을 때 사울왕은 이미 두려움에 가득 차서 어려움을 이겨낼 진정한 용기를 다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한때 성령의 은혜를 체험했던 사울 왕이라고 해도 그분을 거부하고 자기 욕심을 향해 나아가게 되자 믿지 않은 사람보다 더 못한 상황 속에서 자살의 방법으로 삶의 최후를 맞이하게 하셨습니다. 가끔 회복될 수 없는 질병으로 인하여 오랫동안 고생을 하다가 고통 속에서 자살을 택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최후의 순간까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영광스럽게 싸우다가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어야 합니다. 좌우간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그 마지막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평소에는 사울처럼 성령의 은혜도 체험하고 높은 자리에 앉기도 하지만 나중에는 죽음, 주님을 배반하고 참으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그랬습니다. 그는 주님을 잘 따라다니다가 나중에는 은 삼십에 배반했고 그 후 양심의 가책을 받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너무도 비극적인 죽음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종들도 다 죽게 마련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목베임을 당했고 세례요한의 목은 베어서 쟁반 위에 올려져야 했습니다.
더욱이 우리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고문과 치욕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이들의 죽음을 치욕적인 죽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더욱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들려 눈알이 뽑히고 재주까지 부리던 모욕을 당했던 삼손이 나중에는 기둥을 쓰러뜨리고 블레셋 사람들 삼천 명과 함께 죽었을 때 아무도 그를 자살이라거나 치욕적인 죽음이라고 말하지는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믿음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와 사울의 자살은 치욕적인 죽음으로 남아있습니다. 만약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체포를 당해 모욕을 당하면서 마지막 순간에 회개했다고 하면 삼손처럼 지난 죄에 대하여 용서와 구원을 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분이 낮추실 때 낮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가면 오히려 살 길이 생기는데 미리 중간에 두려워해서 도망치거나 포기해버릴 때 더욱더 치욕적인 최후가 기다리게 됩니다. 특히 주의를 해야 하는 것은 우울증입니다. 우울증은 모든 잘못에 대한 책임을 자기 혼자서 다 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 때문에 가족들이 해를 받을 수 있으므로 자기 혼자만 없어지면 집안이 평안해질 것이라고 그렇게 혼자 상상을 하게 됩니다. 또 마음속에 기쁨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라고 하는 절망감에 빠져서 때로는 자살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을 때에는 조심스럽게 살피거나 병원에 입원시켜서 자살을 하지 못하도록 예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울 왕의 최후가 비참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전쟁에서 이긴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옷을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본문 팔 절에서 십 절에 보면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음에 라고 했습니다. 시체가 즐비한 전쟁터에서 블레셋 군인들은 죽은 이스라엘 군인들의 옷을 벗기며 전리품을 챙겼습니다. 그러다가 화려한 옷을 입고 죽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일단은 목을 베고 그의 머리를 블레셋 사방에 보냈습니다. 이때 세 아들의 머리도 함께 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뚱이는 벳산이라고 하는 곳의 성벽에 박아 놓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중의 하나였던 벳산에다가 너희 왕과 왕자들의 시체가 이렇게 되었다라고 전시를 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도 절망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통탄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이때 과거에 사울에게 은혜를 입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 시체를 가져와 불사르고 그 뼈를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묻어주었습니다. 암몬 족속이 야베스 사람들에게 쳐들어와서 모든 사람의 오른 눈을 빼면 항복을 받아주겠다라고 위협을 했을 때 사울이 이들을 건져 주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사울의 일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가장 아름답게 사용되었던 때의 일이었습니다. 만약 사울이 단 한 번만이라도 이렇게 아름답게 사용되었던 그런 경우가 없었다고 한다면 모두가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오래오래 시체가 성벽에 박혀 있었을 것입니다. 만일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들려서 성벽에 못 박혀 죽었다라고 하면 그리스도의 모습을 잘 보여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을 무려 팔십오 명이나 죽이고 무당을 찾아갔던 사람이 성벽에 못, 박, 못 박혀 죽었으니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살았을 때보다는 죽었을 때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잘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잘 죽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실컷 잘 믿다가 마지막에 신앙적이지 못하면 한평생에 수고한 모든 것이 물거품으로 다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여기서 참 안타까운 것은 요나단까지 왜 사울왕과 함께 비참하게 죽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사랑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이었지만 아버지 사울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으로 살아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울과 함께 비참하게 죽어야 했겠습니까? 비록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왕과 함께 같은 전쟁터, 같은 장소에서 죽었다 하더라도 그 죽음은 결코 같지 아니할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다가 심판의 죽음을 당한 것이었지만 요나단은 끝까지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다가 전사한 귀한 죽음이었습니다. 비록 요나단이 아버지와 같이 목베임을 당하고 같이 그 시체가 성벽에 박혔다고 하더라도 그 죽음의 의미가 아버지 사울과는 달랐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는 아무리 다윗을 인정하고 좋아했다 하더라도 요나단은 구시대의 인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됩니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에게 더 가까웠고 결국 사울을 떠나지를 아니했습니다. 다윗은 새로운 나라로 새 시대를 열 것이며 당연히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신약시대의 세례요한이 탁월한 선지자였습니다. 하지만 세례요한 역시 구약에 속한 사람이었고 예수님 앞에서 없어져야 할 구시대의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단을 사랑하셨지만 역시 그의 임무를 다윗이 왕이 된, 왕이 되기 전까지만 이스라엘을 지키는 것으로 한정시키셨습니다.
세례요한 이후로 천국은 침노를 당하는데 침노하는 자가 빼앗을 것이라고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열심을 내면 그만큼 큰 복과 하나님 주시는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는 사람은 그만큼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말씀을 깨닫고 기도하고 겸손하게 살아가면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큰 은혜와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항상 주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감으로 복되고 형통한 삶을 이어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복스럽고 아름다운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섬기다가 나중에 우리의 신앙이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성령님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주의 말씀과 성령의 이끄심을 통하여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드리고 많은 사람들의 살아계신 주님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발걸음이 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